그러면 이걸 왜 해야 되냐면 이런 일본어 글씨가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쿠팡 같은 경우는 브랜드 마크가 있는 걸로만으로도 소명하라고 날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글씨 같은 건 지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일본 구매 대행을 하면서 상품 업로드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실제로 반자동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요즘 제가 직접 업로드를 하지는 않지만 이 아르바이트생분도 제가 하던 방식으로 업무를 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퍼센티라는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이 퍼센티 프로그램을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면서 상품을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퍼센티 홈인데요. 기능을 하나씩 소개를 좀 해드리면 요 에이아이 에디터라는 게 있는데 한번 사용을 해보는 거예요. 저희가 뭐 번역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다 라고 한다면 번역 부분을 자동으로 이렇게 선택해서 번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근데 사실 저희 일본 구매 대행은 이렇게 번역을 할 일이 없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혹시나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어떤 부분을 좀 지우고 싶다, 이런 부분을 좀 지우고 싶다라고 하면 드래그를 선택하셔서 지우기 이렇게 누르면 지금 글씨 번역된 거 제외하고는 이렇게 이미지가 깔끔하게 지워진 거죠. 그리고 누끼를 따고 싶다. 이 브랜드 구매 대행 공홈일 경우는 누끼를 좀 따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배경 지우기는 공홈에서 내가 소싱을 했다, 근데 뭔가 배경이 있고 가공된 이미지다 라고 했을 때는 누끼를 따주시는 게 좋겠죠. 그럴 때 이렇게 원클릭 배경 지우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지워진다. 그래서 이건 테스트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한번 해보는 거고, 자, 그리고 이렇게 셀러 캘린더도 있습니다. 이렇게 캘린더를 보시면 구월에 인기 있는 이 키워드들을 좀 보여주고요. 물론 아이템 스카우트에서도 볼 수 있지만 저희가 상품 등록을 하면서 쉽게 좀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키워드를 재추천받기 그래서 키워드를 계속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요. 지금 딱 보니까 여기 최대 입시야가 나왔는데, 저희가 이런 키워드들을 봤을 때 일본 구매 대행을 한다 했을 때 일본 구매 대행이라고 굳이 브랜드만 볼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키워드에 브랜드를 입혀서 팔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최대 입시야를 보면 네이버 쇼핑에 그냥 최대 입시야로 쳐볼게요. 그럼 바로 브랜드가 이렇게 연관돼서 나오죠. 최대 입시야 쳐보면 이렇게 최대 입시야 같은 경우는 또 보나마나 중국 거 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브랜드 상품을 많이 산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미즈노가 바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물론 지금 국내 셀러가 많지만 해외 셀러도 분명히 팔고 있을 거예요. 팔고 있죠. 뭐 많지는 않지만 뭐 이런 방식으로 접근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키워드를 통해서. 그래서 이런 키워드들을 쉽게 지나칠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브랜드 구매 대행이라고 해서. 자, 다음으로는 이제 퍼센티 Analytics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올린 상품들이 이제 여기는 지금 제가 시험 계정이라 상품을 몇 개 안 올렸는데, 여기에 상품을 제가 계속 올리면 이제 유입된 숫자를 이렇게 누적 조회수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시연용으로 했던 것들이 지금 조회수가 나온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품을 올리시면서 하루하루 확인을 해보시면 아무래도 유의미한 결과를 내기에 좀 도움이 되시겠죠. 자, 그러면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기능을 좀 알려드렸고 상품을 한번 수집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 상품을 찾았습니다.
요 나이키 풋사라예요. 이 라쿠텐을 하시면서 주의하셔야 될 건 내가 수집하는 링크의 재고가 이렇게 세모 표시가 떠 있다면 요거 하나 사는 순간 재고가 품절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실 따지고 봤을 때 이 상품을 얘가 혼자 파는 게 아니겠죠? 이렇게 품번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이 같은 걸 팔고 있는 셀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실제로 막상 들어가 보면 재고가 다 있어요. 그래서 가격도 똑같죠. 내가 마음에 드는 이미지 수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미지가 좀 날 것 같아서 시연용으로 요거를 선택을 했어요. 자, 그럼 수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수집이 완료됐다고 뜨는데 그럼 어디 있냐? 신규 상품 등록으로 가시면 이렇게 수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왜 반자동을 쓰냐면 이 이미지 수집하는 것 때문에 쓰는 거예요. 사실 시간이 이미지를 이걸로 하나하나 막 따거나 뭐 팝콘으로 해서 한다고 하더라도 막 폴더 만들고 수집하고 이런 게 상당히 귀찮거든요. 그리고 이런 것들도 지워주고 싶으면은 또 저희가 일일이 다 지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걸 한번 이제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목을 지어야겠죠. 제목. 제목을 지어야 하는데 한번 추-, 상품명 추천 단어를 해볼까요? 풋사라. 이건 풋사라니까. 그러면 풋사라 치면 풋사라에 관련된 이런 자주 쓰는 제목들이 추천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저희는 브랜드 구매 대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확하게 제목을 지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요 품번만 복사를 해놓고, 해놓고 나머지 지우겠습니다. 나이키, 가장 먼저 나이키 브랜드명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리즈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고 풋사라인데 풋사라 그리고 품번 이렇게 달면 되는데, 사실 제목을 정말 정확하게 지으려면 자, 이렇게 품번으로 검색하셔서 찜이 있는 아니면 구매가 있는 사람의 제목을 좀 쓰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제목 찍는 걸 잘 못하겠다면. 근데 사실 그냥 라쿠텐 페이지에도 다 나와 있어요. 보시면 나이키, 스트리트 가토, 딥정글. 딥정글은 아마 제가 봤을 때 색상인 것 같고요. 그리고 풋사라, 그리고 품번. 그러니까 결국에 순서의 조합만 잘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말씀드렸듯이 브랜드, 시리즈, 그리고 키워드, 품번. 요 순서로 가기 때문에 그 순서에 맞게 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러면 제목은 이제 이렇게 지었고요. 자, 밑으로 가서 여기 카테고리가 만약에 잘못돼 있다면 풋사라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다 들어가져요. 보이시죠? 자, 그러면 카테고리도 끝이 났고요. 옵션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옵션이 이렇게 이 라쿠텐 페이지에 맞게 들어온 거예요. 사이즈가 이백사십오부터 이백구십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온 거죠. 자, 그럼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옵션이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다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이거를 굳이 일일이 이백사십오로 수정해야 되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알고 있어요. 이십사 점 오가 이백사십오라는 걸. 자, 그러면 지금 만약에 근데 이게 의류였다 그러면 보통 이런 식으로 들어올 거거든요. 그때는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품을 맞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보통 의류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다른 경우가 있거든요. 글로벌 브랜드의 경우 일본은 M인데 한국은 라지인 경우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격은 지금 여기서 퍼센트 마진을 이용하셔도 되지만 일본 구매 대행은 사실 퍼센트 마진이 그렇게 안 좋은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냥 마구잡이로 올렸을 때 안 팔릴 만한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사실 팔고 있는 사람을 좀 비교하는 게 좋습니다. 찜이 있는 사람이나. 그러면 이게 제가 드릴 마진 계산기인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찜이 있죠. 찜 하나, 팔월에 올렸어요. 찜 하나. 뭐 이게 잘 팔린 상품인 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풋사라를 안 팔기 때문에. 자, 어쨌든 찜이 있는 사람 기준으로 얘보다는 얘가 좀 더 저렴하게 올린 것 같아요. 얘가 배송비를 많이 먹었죠. 그래서 요 사람 기준으로 하니까 이 사람이 내가 팔만 원짜리를 매입을 했을 때 만 팔천 원 정도를 남기게 지금 설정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냥 한 이 정도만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팔만 원짜리 파는데 만 오천 원 남기는 거면 사실 그렇게 나쁜 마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런 풋사라 같은 경우는 또 빨리 팔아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재고가 또 금방 떨어지기 때문에 이 정도로 책정을 하고 사만 구천 원이었죠. 사만 구천 원을 입력을 해주시고 가격을 기준 판매가를 한 번에 수정을 하시는 거예요. 일괄 수정을 누르셔서 여기다가 기준 판매가를 방금 전에 육만 오천 원, 그리고 재고는 일단 백 개로 놓겠습니다. 뭐 상품의 원화나 엔화 같은 거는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으세요. 자, 그래서 가격도 설정이 됐고요. 뭐 예상 순마진 이런 거 보실 필요 없습니다. 자, 키워드로 가겠습니다. 이 비슷한 키워드를 이렇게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연관 태그죠, 태그. 이 브랜드 구매 대행을 할 때는 이 연관 태그를 굳이 입력해 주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보다는 기본 속성 잘 해주시고 그리고 제목을 잘 지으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외에도 팔릴 만한 요인들은 많죠. 뭐 가격에서 결판이 날 수도 있고 광고나 이런 걸로 판매를 일으켜 볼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지 태그에 너무 연연하실 필요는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패스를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썸네일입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건 전체 상세 페이지로 복사입니다. 근데 일단 안 해볼게요. 안 하고 나서 한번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이제 편집을 해볼게요. 아까 전에 에이아이 테스트 할 때 보여드렸던 게 똑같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왜 해야 되냐면 이런 일본어 글씨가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쿠팡 같은 경우는 브랜드 마크가 있는 걸로만으로도 소명하라고 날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글씨 같은 건 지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드래그를 이렇게 해서요, 요거를 지우기 이렇게 해주고 업로드를 하라고 아르바이트생한테 시키는 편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저장을 하시고요. 상세 페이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라쿠텐 같은 경우는 이 상세 페이지에 이미지가 안 들어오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전체 상세 페이지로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지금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왔죠. 자, 근데 사실 설명이, 요 설명 같은 경우도 라쿠텐에 있는 게 그대로 들어온 건데 소재까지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것도 필요 없을 것 같고, 뭐 이런 설명은 뭐 좋은 설명이니까 놔두도록 할게요. 근데 재고에 대해 뭐 이런 것들은 필요 없겠죠. 그리고 이제 설명이 먼저 오기보다는 이미지가 먼저 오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미지를 보고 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다시 복붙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끝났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물론 상품의 카테고리에 따라 상세 페이지를 잘 꾸며야 되는 카테고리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신발 종류나 의류 종류 같은 경우는 사실 디자인 보고 사거나 기능 보고 사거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다가 원산지인데, 원산지 같은 경우 이제 일본으로 적으시면은 반품 맞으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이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 상품에 대한 원산지가 지금 적혀 있을까요? 아, 적혀 있네요. 베트남이네요. 그러니까 일본이 아닌데 일본으로 적으셨다가 난리 날 수 있다는 거죠. 왜 이게 제조국이 일본이 아닌데 원산지 일본으로 해놨냐, 이렇게 해서 반품 맞은 적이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자, 그러고 스마트 스토어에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 스토어로 이렇게 들어와 보면 지금 제가 업로드한 상품이 여기 이렇게 보입니다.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렇게 판매가 맞게 들어왔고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도 똑같이 들어왔고, 자, 이제 기본 상품 속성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입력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풋살화도 이제 인도어용이 있고 뭐 잔디용이 있고 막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르죠, 다. 근데 이거를 보통 어디서 찾냐? 보통 여기 다 있습니다. 이렇게 있죠. 이런 식으로 어디서 쓰는 건지 라쿠텐 페이지에 있다. 근데 없으면 이거 보시면 됩니다. 이거 올려놓은 애들 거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보시면 남녀 공용, 이렇게 실내 풋살용, 그리고 합성 피어. 이렇게 내리다 보면 원산지 베트남으로 잘 들어왔죠. 자, 그리고 요 배송 보시면 지금 수량별로 제가 설정해 놓은 배송비도 잘 들어온 게 보입니다. 자, 그러고 저장하기를 이렇게 누르시면 이제 상품 등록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상품 등록하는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사실 제가 뭐 이것저것 설명하면서 알려드려서 그렇지 실제로 혼자 하면 한 오 분 내로 한 개씩은 올릴 수 있습니다. 물론 소싱하는 시간은 제외하고요. 어쨌든 수동으로 했을 때 이미지를 다 수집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 시간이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더 걸리는 것 같거든요. 제가 경험한 걸로 봐서. 그래서 꼭 반자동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퍼센티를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 혹은 이 퍼센티라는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대상으로 제가 제휴 코드를 더보기란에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좀 저렴하게 무료 기간도 좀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